바다 가고 싶다. 진짜로. 안녕하세요. 아워드로잉 서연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협찬이 있어요. 그것도 홀베인에서 나온 최고급 유화물감 베르네. 박스를 열어보니 이렇게 립스틱처럼 낱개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뭔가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았어요. 근데 사실 굳이 이렇게까지? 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었달까요? <laughs> 그리고 함께 제공받은 뽀삐 타입 painting varnish입니다. 뽀삐 오일이랑 덴머수지 그리고 터펜타인을 베이스로 한 혼합유인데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홀베인의 기존 전문가용 유화 물감인 HOC보다도 고급 라인이라고 하는 물감이고 저도 처음 써보는 라인이라 발색과 점도를 테스트해볼게요. 평상시에 홀베인 유화 물감이 굉장히 입자가 곱고 그리고 살짝 묽다는 느낌이 있어서 베르네는 어떨지 궁금했거든요. 근데 일단 짜는 순간부터 점도가 괜찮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컬러별로 순색과 티타늄 화이트를 섞어서 발색을 해보았는데요. 베르네 물감이 안료와 오일만으로 굉장히 순수하게 만들어졌다고 들었는데 그래서인지 발색이 상당히 선명하고 화이트와 painting medium을 섞어서 발색할 때도 꽤 정확한 색상의 표현이 되더라고요. 묽을까봐 걱정했던 부분은 예상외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색상은 순서대로 bismuth yellow, cadmium yellow, yellow ochre, terre verte, phthalocyanine green, cadmium red, alizarin crimson, quinacridone magenta, burnt sienna, cobalt blue, Prussian blue, titanium white까지 해서 총 12가지 색이 들어있었어요. 색상표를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 이런 발색입니다. 색상의 투명도는 안료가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특징이기 때문에 라벨을 잘 체크하고 구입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물감의 라벨 읽는 법을 알고 싶다면 오른쪽 위에 이 카드를 눌러주세요.
이 혼합료 같은 경우에는 보통 painting 오일에 터펜타인과 뽀삐를 혼합해서 만드는데 댐머 수지가 더 포함되어 있어서 광택감이 아무래도 좀 더 좋고 투명도가 높아져서 글레이징 할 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환기가 아주 잘 되는 공간이면 괜찮은데 저는 영상을 찍느라 스튜디오 문도 닫아놓고 창문도 닫아놓은 상태에서 그림을 그렸더니 무취 오일이 아니어서 냄새가 좀 있는 편이긴 했어요. 그래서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무취 오일을 구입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았어요. 아, 그리고 이번엔 동그란 canvas의 바닷가를 그려볼 건데요. canvas가 꼭 사각형만 있는 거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화방에 가시면 이렇게 동그란 canvas도 삼각형 canvas도 모서리에 각이 둥글게 처리된 canvas도 있고요. 다양한 형태의 모양들이 있거든요. 그때그때 분위기에 맞는 색다른 canvas를 구입해서 사용해보는 것도 그림이 재밌어지겠죠? canvas에 바닷가의 모래사장부터 옐로우와 브라운 계열로 러프하게 칠해주고 펜브러쉬로 결 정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바로 블루 계열로 바다색을 칠해줍니다. 깊으면서도 청록빛이 돌면서도 파도가 치는 그런 바다를 생각하면서 밑칠을 해줄게요. 지금은 초벌칠이니까 조금은 러프하게 들어가도 괜찮아요. 모래사장을 칠해놓은 곳 위로 블루 컬러를 살짝 얹으면 두 가지 색상이 섞이면서 그린빛 또는 푸른 계열이 나타나는데 이렇게 두 색상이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칠해지면 파도 아래에 모래가 비치는 그런 느낌을 조금 더 쉽게 낼 수 있어요. 모래사장 위에 철썩대는 파도의 위치를 생각하면서 브라운톤 위로 블루 컬러의 경계를 잡아줍니다. 초벌에서는 너무 고민하지 말고 슥슥슥 과감하게 진행하는 게 시간을 아끼는 지름길입니다. 완성했을 때 파도의 모양과 물의 전체적인 컬러를 생각하면서 큰 색감 덩어리를 만들어줄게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사진이나 그림 레퍼런스를 참고하면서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아직 그림 경력이 짧은 초급자다 하신다면 처음에는 사진보다는 그려진 그림을 보고 비슷한 느낌을 내보는 연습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사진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건 사실적인 묘사를 넘어서 회화적인 감각으로 다시 한번 또 가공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너무 어려울 수 있거든요.
러프하게 칠했던 색들을 펜브러쉬를 이용해서 좀 부드럽게 풀어주시고요. 처음 바른 초벌은 이틀 정도 말리니까 적당히 굳어졌어요. 이제 마른 초벌 위에 파도의 모양을 화이트로 잡아볼게요. 파도가 서로 부딪히면서 물보라가 생기는 부분, 그리고 모래사장과 파도의 경계 부분, 이런 식으로 화이트를 잡아줬는데요. 한 줄로 쭉 그어주는 게 아니라 두께감의 변화를 주면서 그림을 잡아줬어요. 동시에 색상의 농담 조절도 필요한데요. 물거품이 두꺼운 부분은 물감의 농도도 진하게, 물거품이 옅게 흐트러지는 부분은 오일을 좀 더 섞어서 묽게 조절하면서 그려줬어요. 모래사장과 파도의 경계 부분에는 burnt sienna를 이용해서 그림자를 살짝 넣어볼게요. 요래요래 경계에만 살짝살짝 가볍게 넣어주시면 돼요. 바로 위에 쪽 파도도 방금 한 것처럼 그림자를 한 번 더 얹어볼게요. 얹은 그림자의 경계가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중간 톤을 만들어서 풀어줍니다. 여기까지만 그렸는데도 휴가 가고 싶은 마음이 막 드릉드릉드릉드릉. 여러분들은 휴가 다녀오셨나요? 저는 올여름에도 못 갈 것 같아요. 이 슬픈 마음을 그림으로 대신 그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합니다. <laughs> 위쪽 파도에도 한 차례 한 차례씩 명암을 좀 더 넣어볼게요. 아까 위치를 잡아놓은 거품을 기준으로 명암을 넣어주면 깊은 바다의 느낌을 낼 수 있어요. 펜브러쉬를 사용해서 경계를 한번 자연스럽게 풀어주고요. 바닷물의 컬러도 turquoise blue를 사용해서 좀 더 오묘한 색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Turquoise blue 컬러는 베르네 12가지 컬러에 포함되지 않아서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다른 브랜드의 물감을 사용했어요. 물감은 꼭 한 가지 브랜드로 맞춰서 사용할 필요는 없으니까 요거 저거 궁금하다 싶은 브랜드나 컬러 다양하게 사용해 보시고 나한테 찰떡으로 맞는 물감을 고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다만 너무 학생용을 구입하면 입문까지는 충분히 괜찮은데 오래 사용하기에는 발색이나 컬러의 변색 부분에서 좀 차이가 생기니까 처음에 재료를 구입할 때 가격이 부담이 된다 하시면 작은 사이즈의 적은 컬러 구성으로 3, 4번 정도 그릴 수 있는 물감을 구입해 보시고 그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브랜드의 좋은 물감을 구입하시는 게 내가 열심히 그린 그림을 두고두고 오랫동안 변하지 않고 간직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니까 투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흰색 파도를 밑칠이 약간 비치게 붓을 긁어내듯이 밑색을 완전 숨기지 않고 약간 스치는 느낌으로 바르는데요. 이런 기법을 scumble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유화는 역사와 전통이 있는 고전적인 재료다 보니 기법에도 이름이 있고 그래서 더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그냥 쉽게 밑칠이 슬쩍 보이게 힘 빼고 가볍게 스친다, 이렇게만 생각하셔도 돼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붓은 붓답게 사용하기. 분무의 탄성을 충분히 활용해서 뻣뻣하고 두툼한 선이 아니라 낭창낭창한 느낌의 라인을 그릴 수 있게. 큰 파도 사이에 작게 작게 부서지는 듯한 물결을 이런 식으로 그려 넣어주는 거예요. 흰 파도 사이사이에 작은 명암도 살짝살짝 더 그려 넣어줄 건데요. 이런 바다는 어디 가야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하와이가 엄청 가고 싶거든요. 근데 비행기 값이 미쳤더라고요. <laughs> 멀리는 못 가니까 제주도라도 가서 카페에 앉아서 할랑할랑 그림 그리기. 생각만 해도 너무 힐링이다. 마무리로 나이프 이용해서 두께감 조금만 더 줘볼게요. 저는 그림 자체 내에서 좀 더 입체감을 확실하게 주고 싶어서 나이프를 이용해서 꾸덕꾸덕하게 올려준 거거든요. 나이프로 그림을 그리는 게 어떻게 보면 쉽지만 또 어떻게 보면 정교하게 컨트롤하기는 훨씬 더 어렵기 때문에 요 직전 단계까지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홀베인 베르네 물감을 이용한 둥근 canvas의 바다 그리기 완성입니다. 저는 이번에 그리면서 발색이나 질감 두루두루 만족해서 그래도 정말 이거는 추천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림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보고 싶은 그림, 그리고 궁금한 재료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아워드로잉 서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그려요.